도하 반갑습니다. 도맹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요, 너무도 유명하고 깜찍한 게임 수박게임의 3D 버전, 일명 Fruit Mountain을 해볼 건데요. 제가 심심할 때마다 핸드폰으로 자주 하는 수박게임인데 과연 3D 버전의 고퀄리티 수박게임은 어떨지 시원한 수박 한 통 야무지게 만들어 드릴게요. 그럼 게임 시작! 짜라란! 어떻게 플레이하나요? 방향키로 좌우 이동을 하고요. 스페이스를 이용해서 쏜다고 합니다. 첫 번째 과일부터 블루베리, 그리고 딸기, 두리안이죠. 그리고 복숭아, 예쁜 사과, 감, 배, 용과, 파인애플, 멜론, 그 다음 대망의 수박, 이렇게 구비가 되어 있네요. 한번 게임 시작해보겠습니다. 따라란. 굉장히 역시 3D의 고퀄리티답게 그래픽이 좋습니다. 첫 번째 과일 사과 들어갑니다. 딸기. 사과가 되려면 이제 두 개의 복숭아를 합치는 거거든요. 딸기는 한참 밑이죠. 지금 과일이 없기 때문에 일단 던져야죠. 그리고 블루베리. 이게 수박게임을 보면은 이 작은 과일들 굉장히 거슬려요. 하다 보면은 이 중간에 껴있을 때 그것만큼 짜증나는 일이 없거든요. 멀리 멀리 던지겠습니다. 멀리 멀리. 자, 딸기 가자. 그리고 붙이는 게 낫겠죠? 붙여. 못생긴 멍게가 벌써 만들어졌고요. 여기다 블루베리. 어이씨. 이게 각도 조절을 잘해야 돼요. 이게 복숭아 두 개는 뭐다? 사과다. 그러면 옆에 붙여야겠죠. 옆에 붙여. 블루베리. 자, 복숭아 나왔다. 그러면 뭐냐? 감자바스! 또 복숭아를 옆에다가 두리안이 합쳐지면 뭐다? 복숭아다. 그럼 복숭아 두 개가 합쳐지면 뭐다? 사과다. 밀어! 그렇지! 여기다가 사과 밑에다가 두고 딸기를 합쳐야 돼. 자, 복숭아는 항상 사과 옆에 붙이는 게 좋아요. 이렇게 살짝. 그리고 블루베리는 딸기 옆에다가. 왜냐면 블루베리 두 개가 합쳐지면 딸기가 되니까, 또 딸기가 두 개 합쳐지면은 두리안이 되니까. 자, 사과! 사과 두 개가 합쳐지면 뭐다? 감자바스 배! 너무 순탄하게 올라가는데? 제가 그래도 아무리 게임을 못하지만 제가 진짜 심심할 때마다 늘상 하는 게 수박 게임이거든요. 그냥 심심하고 뭐 할 거 없을 때 그냥 핸드폰 켜고 계속 주구장창 수박 게임만 하는 거예요. 블루베리 옆에 던져서 두리안으로 짜잔! 이게 수박 게임이 연쇄적으로 이렇게 만들어질 때 진짜 그것만큼 짜릿한 게 없어요. 그 중독성 때문에 하는 거거든요. 딸기 똥만한 애들을 요 가에다가 합쳐놓고요. 자, 멍게 됐죠? 자, 붙어! 나이스! 사과 옆에 살짝 사과를 던져서 합쳐져서 이 감하고 붙어서 이제 배가 되고, 배가 붙어서 우리 용과 함께 용과가 만들어지겠죠?
괜찮아요. 이 정도의 간극은 충분히 복숭아로 칠 수 있어요. 붙어! 아! 좀처럼 이 간극이 줄어들지가 않네요. 해보자. 아, 됐어! 벌써 용과가 만들어졌어요. 블루베리를 여기다가 살짝 안쪽에 있는 여기다가 던지겠습니다. 딸기 두리안, 또 두리안. 좋았어. 또 두리안, 따, 따, 따! 네. 자, 제가 두리안을 안 먹어봤는데 그 냄새만 맡아봤거든요. 토악질이 나오던데요. 이게 왜 과일일까요? 그 다음에 여기 딸기 넣겠습니다. 그렇죠! 딸기네. 자, 이렇게 배 가자! 자, 배 옆에 다시 사과. 그 다음 두리안, 사과. 아, 이거 한 번에 수박 만드는 거 아니야? 복숭아를 던지면 사과랑 붙어서 감이 될 거고요. 감이 되면은 요 앞에 감과 붙어가지고 배가 될 거고요. 배가 되면은 배랑 붙어가지고 용과랑 붙어서 이제 대망의 파인애플이 만들어지겠죠. 자. 아우! 안 구르냐. 감을 친 다음에 감과 합쳐지고 나서 두리안도 이렇게 튕겨져 나오는 힘으로 이제 또 두리안과 만나가지고 복숭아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제 머릿속에 지금 전략은 그래요. 자! 그렇죠! 파인애플! 완전 수박 바로 가겠는데 진짜? 또 제가 새로운 방식의 수박 게임이다 보니까 좀 긴장을 이빠이 했었는데 지금 첫 도전부터 굉장히 순탄하게 진행하고 있어요. 사과로 되기 때문에 자, 파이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감자바스! 복숭아? 블루베리? 두리안? 감과 굉장히 멀리 떨어져 있죠. 저 사이를 어떻게 좁힐 수 있을까요? 살짝 사이, 요 사이. 너 친구 찾아가! 그렇지! 그 다음 블루베리 또 여기 못생긴 두리안. 다음 블루베리, 딸기, 복숭아, 딸기, 딸기. 그렇지! 그렇지! 아, 연쇄작용 너무 좋아요. 여기. 아, 두리안 많이 나오네. 좋아. 오히려 좋아. 굴러. 사과 쳐가지고 붙이겠습니다. 뾰로롱. 다음 딸기 감 옆에 붙여야겠죠. 두리안 옆에, 사과 옆에, 사과 감. 그렇죠. 용과. 아, 근데 과일이 너무 오른쪽으로 쏠렸다. 좀 왼쪽을 좀 채워줄게요. 복숭아, 그 다음 사과, 감. 자, 딸기, 두리안 두 개가 합쳐지면 복숭아가 되니까. 도전! 아니야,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위치 나쁘지 않아. 자, 일단 감하고 붙일게요. 딸기를 여기다가 던져서 한번 움직여 볼게요. 뾰로롱. 블루베리 여기다 던지고요. 오케이. 다음에 사과니까 사과 옆에다가, 그리고 블루베리, 딸기 올려, 올려. 자, 자, 자.
아니, 언제 이렇게 접시가 가득 찼지? 안 떨어지겠지? 다음 블루베리. 자, 딸기. 얘를 먼저 해서 복숭아를 사과로 만들게요. 이렇게 또 사과, 아, 복숭아. 그리고 사과, 감! 그 다음 배! 용과! 그 다음 요거! 제발 붙어라. 붙어! 나이스! 이 기세를 몰아서 접시 깔끔하게 정리해보도록 할게요. 복숭아 사과 옆에 딱 두고요. 그 다음 사과. 자! 그렇죠! 그 앞에. 자, 여기다가. 자, 안전하게 갑시다. 안전하게 복숭아 먼저 만들고, 뭐 작으니까 이게 여기다가 붙여가지고 감이 되고 배가 되면 배가 저 파인애플 옆으로 가겠죠? 아니면 저 가운데, 아니야. 요 가위를, 요 모퉁이를 빨리 없애야 돼요, 이게. 그러니까 여기를 없앨게요. 자, 두리안이 복숭아가 되고 사과랑 붙을 수 있게 요 위에다가 살짝 얹어줄게요. 여기다 던지면 사과랑 아씨, 가운데에다가 뿅, 뿅! 그렇지! 사과. 여기다 던지면 굴러떨어져서 붙겠죠? 아유, 왜 절로 굴러떨어지냐! 올려, 올려. 큰일 났다. 지금 접시 과부하다. 이게 접시가 넓다고 마음을 놓으면 안 돼요. 이게 그냥 눈 깜짝할 새 이게 접시 다 차버리거든요, 이게. 아, 저 두리안 저기 딱 붙여서 복숭아까지 없애서 감으로! 아, 왜? 그냥. 아, 이 모퉁이에다가 큰 걸 두면 안 되는데. 어쩔 수 없어요. 지금 접수가 과부하기 때문에 과일을 쌓아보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맞죠, 맞죠? 자, 자, 자. 복숭아를 여기다 올리면? 붙이면! 그렇죠! 모퉁이를 피해야 돼요. 점점 과부하가 되기 때문에. 일단 감하고 붙으면 뭐다? 배다! 복숭아. 아, 두리안 나왔죠? 자, 그렇지! 쏙 하고 들어가죠, 쏙! 여기다가 올려. 두리안 일단 합쳐놓고. 될까? 그렇지, 그렇지! 짠! 짠! 아, 이거 어떡해? 접시를 좀 큰 걸 준비해주지. 두리안 여기다 놓고, 또 여기다 놓고. 돌이킬 수 없기 때문에 올려! 그냥 올려! 그리고 얘 내려. 아, 이게 확실히 일반적인 수박 게임보다 반동이 너무 적네요, 친구들. 자, 사과, 감, 배. 다음, 야! 못생겨가지고 그냥. 근데 사과가 못 만날 것 같아? 아.
아, 이거 한 번에 수박 만드는 거 아니야?
자, 아, 이거 위험한데. 먼저 여기 두리안을 일단 채워줄게요. 제일 위에 올려, 그냥. 오, 뭐야!
여기다가 싹 넣을게요. 그렇죠. 이렇게. 그 다음 여기 복숭아를 합치면 요 감이 되겠고요. 요, 그렇지! 과일을 두면 안 돼. 나왔다, 이 녀석. 위로. 사과도 올려. 딸기는 붙이고요. 자, 올려. 딸기도 올려. 두리안 올려. 딸기 올려. 블루베리 올려. 딸기 올려. 이렇게 3연세 합치고 치면 자, 붙입시다. 그럼 이렇게 되겠죠? 아, 근데 뭔 파인애플만 3개냐. 아, 올려, 올려. 아, 여기다 올려. 여기 꼬린 시켜볼까요? 뿅! 아, 이 정도는 좀 붙여줘라! 공간. 여기다 다 던져. 여기 가운데다 모아. 가운데다 모아. 계속 모아. 모아. 여기. 사과. 모아, 모아, 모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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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복숭아 올려. 블루베리 올려. 이렇게 3연세. 그다음 여기다 올려. 올려. 여기다 올려. 이 사과를 붙이고, 여기다가, 그죠? 여기다 따따따. 그다음 또 따따따따. 또 따따따따. 아씨, 아니야. 중심 잡아. 중심 잡아. 큰일 났다. 역시 이게 원트만에. 오, 될 수가 없나? 아, 어! 믿는다. 던질게. 야, 중심 잡아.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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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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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가. 오, 오! 여기다 사과를 던지면 감과 붙어서 배가 되고, 근데 그 배가 돼서 이쪽으로 떨어지면 괜찮은데 이쪽으로 떨어지면 망하거든요. Try. Try! 이 정도는 좀 움직여줘라.
이거나 먹어라!
아! 오케이. 손풀기였고요. 자, 이제 어떻게 하는지 알겠죠? 예, 이제 본격적으로 한번 야무지게 수박 한번 재배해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아니, 처음보다 못했어? <laughs> 아이씨.
아. 자, 수박 농사를 망쳤기 때문에 다시 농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감가 붙어서 이렇게 욕을 노렸어요. 야야야, 저쪽으로, 저쪽으로.
못 맞췄지롱.
다 왔어, 다 왔어. 여러분들이 그렇게 기다리고 기다리던 워터멜론 드디어 대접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조금만 기다려. 금방 만들어 드릴게. 오케이. 자, 자, 자. 여기 중앙에다가 올려. 야, 올려. 엄마, 걸로 가냐? 다시 올릴게요. 다시. 야! 딸기 위에 하면 두리안과 붙어서 복사가 되겠죠? 딱 쥐콩만한 애들은 여기 일단은 계속 이렇게 붙여서 용과 사과를 여 가운데다가 올려놓을게요. 요렇게 배로 만들 구상을 합시다. 사과 올려놔. 이 사과, 그쵸? 사과 됐죠? 정신 좀 차려라! 얘는 붙겠죠? 얘 붙이고 이 딸기로 만들어보자. 만들어보자, 만들어보자. 만들어봅시다. 아직 괜찮아. 여러분, 아직 농사 안 망했어요. 올려, 올려, 올려. 자, 감하고 붙고 이제 배가 됐죠? 이 사이가 굉장히 넓은데 여기를 한번 좁혀 보겠습니다. 자, 여기 던지고. 자, 이렇게. 좋아! 아! 괜찮아. 괜찮아. 오히려 좋아. 할 수 있어. 다음 사과를 여기다 올리고요. 블루베리는 그냥 여기 앞에, 또 여기 앞에 딸기가 두리안이 되는 매직. 아, 여기다 올려? 여기 올려나? <clears throat> 자, 감 되겠죠? 여기, 여기, 여기. 아, 잠깐 애매한데. 아, 이 배가 용과 사이를 그냥 갈라버렸네.
그러면 이 중간을 채워가지고 중간을 큰 과일로 만들어주기 위해. 위험하다. 자, 조심스럽게 올리자. 위험해. 딸기는 그냥 여기다가 던져볼게. 여기. 여기. 오케이. 자, 복숭아. 여기. 여기. 아하, 잠깐만. 여기 사과하고 막 블루베리에 요 딸기 숨어있죠? 발길이 머네. 일단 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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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쩔 수 없어. 지금 계속 올려줄게요. 계속 올려줄게요. 아, 올려줄게요. 계속 올려줄게요. 이렇게! 자! 아!
수박이 왔어요. 맛 좋고 싱싱한 수박이 왔어요.
요 간극만 줄이면 돼. 요 간극. 멜론하고 붙어야 되기 때문에. 오케이! 다 왔어, 다 왔어. 여러분, 우유랑 얼음 좀 준비해주세요. 화채 먹게요. 아, 잠깐만, 어떡하지, 이거? 아. 오케이! 아주 잘 익은 수박 한 통이 만들어졌습니다. 수박 한 통, 더 수박 두 통 도전 바로 가볼게요. 올려. 아! 자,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시원한 수박 한 통 대접해드렸고요. 역시 심심할 땐 킬링 타임으로 수박 게임만 한 게 없는 것 같습니다. 좀 더 고퀄리티 있는 수박 게임을 즐기시고 싶은 분들은 이 Fruit Mountain 한번 해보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 저는 또 재밌는 게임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오알이다. 슈루루.